안녕하세요. 미국 주식 읽어주는 남자 두올입니다. 오늘 어, 미국 시간으로 화요일 주식이 꽤 많이 퐁, 아, 내려, 내려왔어요. 한 삼백, 거의 어저께 올라갔던 거 다시 제자리로 돌려놨고요. 음, 그렇지만은 나스닥은 올랐습니다. 나스닥은 올랐고, 어, 오늘 처음 들려드릴 소식은 에어비앤비의 이제 상장을 앞뒀다는 소식이에요. 이천이십 년에 상장을 하는데, 어, 언제, 정확히 언제 하는지는 아직 발표가 안 된 상태입니다. 어, 지금 가장 크게 주목을 받는 올해의 상장회사, 저는 그 에어비앤비가 상장이 원래 된 회사인 줄 알았는데 아직 상장이 안 된 회사더군요. 그래서 아이피오 데이트이 아직 안 나왔는데 올해 안에는 나올 거고, 지금 최고로 주목받는 회사죠. 이 올해 그 에어, 그래서 에어비앤비에 대한 그 상장 소식은 계속 업데이트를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계속 리서치해서 업데이트, 업데이트를 해드릴 거고요. 아, 그 상장 그 날짜가 나오는 대로 바로 업로드를 해서, 어, 관심 있으신 분들, 어, 지켜보시라고 한번 리서치 해보시라고 계속 업데이트 해드리겠습니다. 어, 그리고 제가 이렇게 리서치하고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때 가장 힘이 되는 거는 좋아요하고 구독 눌러주시면 제가 더 열심히 더 자세하게 찾아서 여러분들한테 예, 전달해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 에어비앤비와 함께, 어, 이천이십 년도에 지금 주목받는 그 상장을 앞둔 회사들, airbnb, 알버슨스. 알버슨스는 식품 그 체인이죠. 그 슈퍼마켓 체인인데, 미국의 큰 슈퍼마켓 체인인데 지금 그 상장을 지금 이천이십 년대에 한다 그러고요. 콜한 패션 회사죠. 이 회사도 상장을 한다 그러고, 그다음에 포스트메이트, 이거는 이제 배달앱이죠. 이것도 좀 주목해 볼만하죠. 그다음에 로빈후드, 어, 주식, 어, 거래하는 그 앱입니다. 어, 이 앱도 이번, 어, 그 코로나 때문에 엄청 컸어요. 이 로빈후드 모르는 사람이 없습니다. 갑자기 부상한 회사인데, 어, 이 로빈후드도 아마 에어비앤비, 에어비앤비하고 함께 주목해 볼 만한 그런 회사이겠고요.
뭐 주식 그 계좌가 뭐 엄청나게 오픈이 됐다니까 뭐 한, 한번 그 예, 한번 주목해 볼 만하고, 워너 뮤직 그룹은 벌써 했죠. 상장을 지난주에 했습니다. 그래서 근데 감소세로 돌아섰는데 모르겠어요. 지금은 안 봐서 모르겠는데 하여튼 아직은 예, 지금 핫하지가 않고, Zoom Info, Info 이건 제가 어, 어저, 어저껜가요? 말씀드렸죠. Zoom Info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상장하자마자 뭐 한 두 배로 점프하더니 오늘도 계속 오르고 한 삼 일째인가요? 계속 지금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에 작년에 그 상장한 회사들을 보면 Beyond Meat Incorporated가 있고 Chewy라는 회사가 있고 CrowdStrike Holdings, 한번 쭉 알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한번 찾아보시는 것도. 어, Strike Holdings, Fiverr, Fiverr International 있고 리프트가 있습니다. 리프트 이거 저 그 택시죠. 택시 그 카카오 택시 같은 어떤 그런 그런 거죠. 근데 이제 개인 아무나 자기 차로 택시도 할 수 있고, 예, 그 앱으로 다운받아서 또 그 사람들 불러서 또 택시 대용으로 하는. 펠로톤 이건 모르겠고, 핀터레스트가 또 작년에 상장을 했네요. 슬랙 이거는 그 직장에서의 어떤 그 뭐 컨퍼런스나 이런 거, 뭐 버추얼 미팅 같은 거 이런 거 하는 어떤 크라우드 기반의 회사 같은데, 어, 리얼 리얼은 이제 그 realty 그 부동산 쪽 아마 그 앱 쪽인 것 같아요. 확실히는 모르겠습니다. 리얼 리얼 이 부동산 쪽 어, 그쪽이고, 어, 부동산이 또 활성화되면 또 이것도 알아보면은 예, 한번 관심 있으신 분들. 네, 우버가 리프트하고 같이 예, 상장이 됐었네요. 사십오 불에 상장됐고, 어, 리프트는 볼까요? 리프트는 칠십이 불에 상장됐는데 어, 지금은 많이 떨어진 상태네요. 리프트가. 어, 우버는 거의 지금 그 수준을 유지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삼십 몇 불대로 봤는데, 그다음에 줌, 줌 지금 난리죠? 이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뭐 엄청 올랐어요. 이백 퍼센트.
예, 이거 여기 주소 나와 있으니까 직접 찾아보시는 것도 여기 쭉 이렇게 칼렌더로 나와 있어요. 유월 이제 아, 이거 다 티비, 티비디, 티비디 다 지금 아직 날짜가 안 나온 상태고요. 제가 그거는 이제 계속, 어, 업, 리서치하면서 업데이트를 해드리겠습니다. 음, 그리고 그다음에 오늘 그 주식시장은, 어, 예, 떨어졌다고 했는데 지금 다우 퓨처 해갖고 지금 장세가 지금 장을 마감하고 다, 다시 지금 그 다우 퓨처 해갖고 지금 내일 시장을 예측하는 어떤 그, 그런 그 거래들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지금 다 지금 백육십팔 뭐 다우존스가 그렇고요. 나스닥은 지금 만선을 넘었습니다. 오늘 만선 넘었다가 다시 떨어져 갖고 만선 약간 못 미치는, 어, 구천구백 얼마로 장을 마감했는데 지금, 지금 애프터 마켓에서는 이렇게 지금 만선을 넘어가고 있고요. 그 이유가 뭐냐면 내일 저 Fed meeting이 이틀간 있죠. 이 사람 그 Fed 의장이죠. 이, 이 사람이 하는 얘기에 지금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고, 지난 삼월 달에 그 장이 폭락하면서 이 사람이 엄청난 그 liquid 자금을 갖다가 시장에 풀면서 다시 지금 거의 제자리로, 어, 돌려놨잖아요. 그래서 이 사람이 내일 어떤 말을 할지가 지금 되게 지금 관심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 이 사람 그 한 예, 한 얘기하고 그것도 업데이트 해드리고, 이 사람 그 지금 Fed meeting 양 이틀간에 있는 Fed meeting 때문에 지금 장이 이렇게 지금, 지금 희망적, 희망에다가 또 베팅을 하고 있네요. 그리고 지금 어저께 말씀드렸던 이 그 DGLY, 디지털 알리, 이 회사는 오늘 또, 또 십사 퍼센트 또 올라갔습니다. 어제는 거의 백 퍼센트 두 배로 점프했는데, 어, 오늘도 올라갔어요. 어, 이 회사가 이제 그 bodycam을 그 경찰들한테 공급하겠다고 이제 발표가 나고 지금 이렇게 올라가는데, 그 bodycam 지금, 어, 지금 이슈가 지금 또 경찰들한테 그 펀딩 되는 거를 갖다가 삭감하겠다는 이런 뉴스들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아, 이거에 대해서 지금, 어, 경찰이 인력을 삭감하는 것이 과연 경찰력을 삭감하는 것인가? 이게 defund라고 하거든요. Defund, funding을 갖다가 철회한다 는 발표가 계속 나오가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이거는, 어, 경찰 제가 예상하건대 경찰의 숫자를 줄이는 대신에 이런 그 자동화 이런 거를 아마 늘려서 민간업체에다가 투자를 하겠다. 투자를 해서 경찰력을 자동화로 만들겠다는 어떤 그런, 어, 방침이 뒤에 깔려있지 않나 그렇게 예측을 해봅니다. 이거에 대한 거는 코로나 바이러스하고 지금 이 현 그 사태에 따른 어떤 시장, 어떤 시장이 지금 튀어나올지, 어떤 시장이 부각이 될지, 어떤 시장이 뒤에서 물밑 작업을 펼치면서 이런 그, 어, 디지털 알리 같은 어떤 이런 회사가 치고 나올지를 한번, 한번 조사를 한번, 리서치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뭔가 아니, 코로나 정국 전에도 지금 화웨이하고 미국의 그 사태가 있었죠. 그거하고 다 이렇게 연관이 되는 것 같은데, 제가 주말에 이걸 지금 주중에 리서치를 한 거를 가지고 주말에 한번 그거에 대한 특집을 한번 제가, 아, 꾸며볼까 합니다. 그래서 지금 디지털 알리가 사실 오 불 칠십 전이에요. 이게 지금 보면은 이렇게 점프했다가 지금 거의 뭐, 어, 십삼 년 전에 이렇게 팔십 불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오 불까지 내려갔죠. 이게 뭐 이유가 있었겠죠. 이때 뭔가 있었으니까 이렇게 올라갔다가 쭉 떨어져서 지금 이렇게 바닥을 거의 기는데, 어, 지금 다시 이게 폭등하는데 이, 지금 이 뭐 십팔 불 정도, 이십 불 정도까지 올라갈지 아니면 진짜 이 정도로 올라갈지는 두고 봐야 알겠지만, 평균적으로 봤을 때 이렇게 좀 바닥을 기는 거는 계속 예의주시하고 지-, 더 지켜볼 필요가 있다, 그렇게 느껴집니다. 음, 그리고 이, 이런 회사들이 꽤 있, 있겠죠, 아무래도 미국에. 그래서 이게 디지털 알리의 그 웹사이트를 들어가 봤어요. 완전 경찰, 경찰 그 surveillance 카메라, 그다음에 시큐리티 이런 쪽, 이런 쪽을 지금 그죠? 프로덕트에 관련된 것을 지금 제작하고 판매하고 있는 회사 같은데, 그다음에 제가 알아본 회사가 엑선입니다. 엑선. 이 회사는 지금 디지털 알리에 보다 배나, 몇 배나 큰 회사예요. 어, 그리고 이천십구 년도에 얘네들 특허를, 어, 디지털 알리가 뺏어갔다고 소송이 나서 이겼습니다. 디지털 알리한테. 어, 또 이런 회사가 있겠고, 좀 예의주시할 회사가 있고, 이 엑선이라는 회사.